안녕하세요, 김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우리도 갱 사인 하나 만들까?
그럴까요?
갱 같지 않아?
좀 귀여운 이거 어때 이거?
갸루 갱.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spin that shit 해봐요.
Yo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선생님 방금 손 좀 떠셔가지고 멋이 없었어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여기 아 예.
예, 존나 떨렸어요.
아 yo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Yo motherfucker는 이제 시청자들한테 하는 말인가요?
아 아니죠.
아니죠.
저 자신한테 저 자, 자주 욕을.
아, 그러면 yo motherfucker 말고 I'm motherfucker라고 수정해서 다시.
예. 아, 오케이. 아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여자분들 연락 주십시오. 아, 수정할게요. 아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여성분들 디엠 많이 주십시오.
널 소개해야 되는데 왜 여성분 디엠을 달라고 해?
그게 제 소개죠.
왜?
그게 저죠.
그게 힙합이야?
저는 그게 힙합이죠.
그게 힙합이냐고. 나 그럼 힙합 안 할래.
아.
장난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배울 거는 힙합의 자세.
첫 번째 힙합의 자세를 배우기 전에 제 rap name을 정해야 됩니다.
아, rap name
원래 제 rap name이 돌하루방이었거든요.
돌하루방.
네, 너무 짜치나요?
네, 돌하루방은 살짝 좀 귀여우니까 저희는 이제 진지하잖아요.
음, 진지하게.
진짜 힙합. 돌하루방 말고 돌하유
아니면 돌하룸빵 어때요?
눈빵 돌하.
진지하게 spin that shit 해줘요.
네. 아무도 뻐꺼. 제가 한번 정해드리겠습니다. 인생. 이제 모이 형이 쭉 이걸로 살아야 하니까 진지하게 제가 생각한 건 돌기. 아마도 뻐꺼. 이제 모이 형이 남은 오십 년 동안,
나 왜 오십 년이야? 칠십다섯에 난 죽는 거야 이제.
원래 힙합 하는 사람은 빨리 죽어요. 네, 네.
어, 그래? 나 힙합 안 할래.
아,
너희들 멋있어지고 싶어? 갸루갱.
갸루갱.
머리를 맞대서 조금 생각을 해볼까요?
네, 그럽시다.
뭐 rap name이 나왔는데 이거는 커뮤니티에 투표로 결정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rap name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힙합의 자세. 힙합의 자세는 뭘까?
바지를 내려 입어야 됩니다. 바지 잘 내렸으니까 비트를 느껴야 돼요.
갸루갱.
한번 볼까? 음.
래퍼는 얼굴이 진짜 중요할까? 아니면은 랩만 잘하면 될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눈 감고 체리보이 랩 듣고 눈 뜨고 체리보이 랩 들어보기.
아니 난 못생긴 애 싫어. 근데 걔도 내가 싫어. 바지 올리라 하면 확 팬티까지 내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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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도 내려.
오! 확실히 눈 감고 들으니까 잘한 것 같네.
어. 아니 난 못생긴 애 싫어. 근데 걔도 내가 싫어. 오우 오우 너애들도 내려.
아, 체리보이는 못 뜹니다. 갸루갱.
한번 엎을까?
오늘 제가 이제 가사를 써왔거든요.
네.
가사 이렇게 썼거든요.
체리보이 very very strong. 응?
체리보이 very very strawberry 배스킨 라빈스도 이빼님.
음.
체리보이 삼 대 십 생긴 것도 닮아지 십. Bitch 나는 솔로 제니. Bitch 없는 솔로 체리. 너가 랩 스승님? 차라리 절에 들어가서 되겠다 스님. 나는 독사 따라와 옥상 bitch. 진짜
가사가 오 진짜 형편없어요. 잘 쓴지도 모르겠고 기분이 좋지도 않고 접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가사 쓰라고 하셔가지고 저 랩 하나도 몰라요.
네. 이, 음.
선생님이 체리보이에 대해서 써오랬잖아요. 지금 현실 부정하세요? 선생님
이, 근데 제가 배스킨라빈스는 이 밴에 다 한 적이 없어서
정말요?
없는 것 같은데.
배스킨라빈스 갑시다.
네.
갸루갱.
아, 뭐 없을까?
힙합에서는 어떤 점이 뭐 처음에 뭐 시도하기 힘들까?
일단은 마이크랑 조금 친해질 필요가 있다.
마이크랑
네.
이 마이크 쩔더라. 갸루갱.
아, 뭐 아파가? 아, 근데 왜 저한테 오셨죠?
Trap scene, 힙합 scene에서 지금 rising star라고 또 생각하고요. 톤, 박자 뭐 그런 감각이 좀 뛰어나지 않나 싶어가지고
아, 아 그러면은 요즘 누가 랩을 제일 잘하는 것 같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노윤하요. 갸루갱.
한번 볼까? 자, 오늘 마무리할 겸 뭘 배웠는지 이제 레슨생이 알아야 되니까 뭐 아까 가사 피드백도 했고 마이크도 조졌고, 그래서 오늘 배운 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아 오늘 뭘 배웠죠?